횡재수가 높은 월이 있나요?
2월, 11월. 아니, 뭐 적으시려고.
한번 사보려고.
<laughs> 뭐 적으시려고 꺼내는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기가 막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처음 뵙는데 일단 지금 앞에 한분 점사를 봤어요.
네. 네.
사실 밖에서 소리가 들리긴 했거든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기가 막히죠? <laughs>
네, 이번에도 좀 당혹스러운 주제입니다. 로또 당첨될 나이. 그러니까 우리 신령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범위 하에 네, 한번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46.
21년도에 46 용띠네요. 근데 태어난 월도 나오나요? 그러니까 46 중에 몇 월 달에 태어난 사람?
어느 월이 횡재수가 높냐고 하면 그건 있어요.
오, 3월 9월이요?
3월, 9월.
음력 3월 9월에 횡재수의 기운이 이렇게 올라간다.
응. 네.
오, 또 알려주시나요? 이게 1등까지는 아니고 2, 3등, 4등 뭐 이 정도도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2등. 27이랑 61.
두 번째 2순위네요. 2순위 27, 61.
응.
횡재수가 높은 월이 있나요?
27, 1월, 8월.
1월, 8월,
그리고 61는 2월, 11월.
2월, 11월. 부채 피시고 방울 흔드는데 바로 그냥 이렇게 알려주시는 건가요?
할머니가 말씀해 주시면서 그딴 거 말하지 말고 성실하게 살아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언제 자기 나이 나오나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무리하게 지금 이렇게 요청을 드리고 있는데 생각나시는 혹시 숫자 같은 건 있으신가요?
아니, 이번 연도에 지금 얼마나 많은데 주마다 하는데.
네. 그 월에 한번 사보려고요.
아니, 뭐 적으시려고. <laughs> 뭐 적으시려고 꺼내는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그 월에 한번 사보려고요. 그 월에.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되나요?
응, 성실하게 살아서 고생을 많이 해서 신령님이 복을 주시려고 그렇게 로또를 사라 이렇게 끌고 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번호가 본인이 막 자다가 떠올랐어. 그것도 본인이 착하게 살고 이게 복을 받을 만하고 그러면 이렇게 딱 보여주시겠지.
네.
그런 사람이 받아가야지. <laughs>
<laughs> 네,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네.
로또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
아, 나쁘지 않지. 그거 해서 그 불우이웃 도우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응.
카메라 끌까요?
<laughs> 네.
네. <laughs>